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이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
이월 십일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도이치모터스 유죄, 시효 남은 김건희 수사 제대로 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정혜연 윤미향 벌금형, 시민단체 투명 운영 계기 돼야. 세 번째 제목은 사용후핵연료 대책은 없이 원전 확대한다는 윤석열 정부.
이월 십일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이 정도 지방 소멸 대응으로 인구 절벽 위기 넘기겠나.
이월 십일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당 전대 비윤 후보 전원 컷오프 통과, 대통령실 위미 일거야. 두 번째 제목은 케이티 대표 후보 한 달 만에 백지화, 정권 낙하산 악용해선 안 돼. 세 번째 제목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유죄, 김건희 여사 연루 의혹 철저 수사야.
이월 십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회는 떠넘기고 정부는 미적, 표류하는 연금개혁. 두 번째 제목은 역대 최다라지만 편중 과대포장된 한국 유니콘의 현실.
이월 십일일 서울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거야 또 일곱 개 법안 직회부, 위회주의 훼손하는 권력남용이다. 두 번째 제목은 사용후핵연료 저장시설 포화, 원전 중단 업계 대책 서둘러라.
이월 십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소유 분산 기업 케이티의 대표 실질적 공개 경쟁 주목한다. 두 번째 제목은 이와 민주당의 조직적 수사 방해와 영장 청구 필요성. 세 번째 제목은 중국 북한 정찰 풍선 횡행한다고 보고 엄중 대응해야.
이월 십일일 매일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자 장사 은행들, 고객 불편 안중에 없나.
두 번째 제목은 국민의힘 전당대회, 존재감 없는 티케이 정치인.
이월 십일일 세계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현실로 다가오는 핵폐기물 대란, 방폐장 건립 서둘러야.
이월 십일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사십 개국 영공 침범한 중국 정찰풍선 우리한텐 안 왔겠나. 두 번째 제목은 위안부 할머니 후원금 빼돌린 윤미향 유죄, 당장 위원직 사퇴해야. 세 번째 제목은 건물 하나가 도시를 바꾼다 는 오세훈의 디자인 혁신 주목한다.
이월 십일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야당 대표 세 번째 소환한 검찰, 확실한 증거로 혐의 입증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중국발 입국 규제 순차 해제, 방역 시스템 허점 없어야.
이월 십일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사단체 이기주의 오죽하면 간호법 직회부 했겠나. 두 번째 제목은 도이치 주가조작 유죄, 남은 의혹 성역 없이 수사야. 세 번째 제목은 윤미향 일심 벌금형, 후원금 유용, 깊이 반성하길.
이월 십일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년 오 개월 끌다 면죄부성 벌금형 선고한 윤미향 판결. 두 번째 제목은 남의 주권은 안중에 없는 중 한국 영공도 휘저었을 것. 세 번째 제목은 시한폭탄 된 국민연금 고갈, 수술 미룰 거면 응급조치라도 하라.
이월 십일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법원, 위안부 할머니 후원금 횡령, 인정, 윤미향 위원직 내려놔야. 두 번째 제목은 발등의 불, 사용후핵연료, 비용 들어도 님비 급보기 이득. 세 번째 제목은 에스엠엔터 경영권 분쟁에서 생각해봐야 할 문제들.
이월 십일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도이치모터스 일 심 유죄, 김건희 의혹도 말끔히 규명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윤미향 위안부 후원금 횡령 일 심 유죄, 의원 자격 없다. 세 번째 제목은 대선 일 년 맞춰 열리는 여전대, 집권당 비전 놓고 경쟁하라.
이월 십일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여 예비경선서 나타난 미묘한 경고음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